최근 급부상하는 비트밈의 영향을 받은 저는 아케이드에 있는 게임기에 눈을 돌렸습니다. 바로 픽셀로 되어 있는 콘솔 게임들을 말이죠. 안 그래도 요즘 뻔한 습격에 지루해져서 접으려고 했는데 마침 잘 되었네요. 이참에 한번 다른 게임들을 플레이해보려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티에이 내에 있는 아케이드 게임들을 해보겠습니다. 아케이드가 출시되면서 복고풍 게임기들이 대량으로 출시됐는데 사실 이 게임기들도 지티에이 온라인에 처음 등장한 것이 아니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게임 속에 게임이 있는 경우는 정말 드물고 신선하죠. 여기서 말하는 게임은 미니게임이 아닌 진짜 게임기가 있고 그 게임기에서 게임을 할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게임 하나도 제대로 만들기 어려운데 게임 속에 게임을 만들기에는 더 어렵겠죠.
You know, I have kill screened a shit ton of these babies.
그래서 퀄리티는 별로 기대 안하고 해봤는데 정말 재밌습니다. 마치 옛날로 돌아간 것 같이 말이죠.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을 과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게임 속의 게임기는 사실 아케이드가 처음이 아닙니다. 믿기진 않겠지만 이는 바이스시티 때부터 있었습니다. 물에 빠지면 죽는 어이없는 지티에이 식스의 도시들 중 유력 후보로 뽑히는 바이스시티에서는 게임을 직접 플레이할 수는 없지만 게임기가 존재했습니다. 피자집이나 택시회사 내부에 장식같이 있는 게임기들은 두 종류로 별 볼 일은 없지만 저기 있는 게임 회사 이름 정도는 꼭 기억해두고 바로 에스에이로 가봅시다. 쓰리디 세계관의 정점이자 이천사 년에 나온 에스에이에도 게임 속에 게임기가 있었는데 무려 네 가지나 있었습니다. 아, 아, 아까부터 보기가 거북하다고요? 그래픽이 익숙하지 않다고요? 혹시 본인이 이 게임보다 나이가 어리다고요?
You picked the wrong house, fool! Hey, hey!
여러분은 좋은 그래픽으로 게임하는 거 감사히 여겨야 돼. 에스에이에서 게임기는 모든 시리즈 중 주인공과 가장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바로 씨제이의 집입니다. 오프닝 씬부터 티비 앞에 보이는 게임기는 세가 새턴과 비슷하게 생겼으며 이걸로 게임도 할 수 있습니다. 우주선이 되어 원을 뺑뺑 돌면서 가운데에서 나오는 적들을 모두 쏴 죽여버리는 정말 단순한 슈팅 게임인데 구현한 것 치고는 잘 만든 게임이었습니다. 당시 게임을 깬다는 느낌보다는 높은 점수를 기록하는 것이 목표여서 에스에이에 있는 게임들은 모두 끝이 없습니다. 나머지 게임기들은 산안드레아스의 편의점이나 술집, 바에 있는데 당시 게이머들에게는 추억의 게임기였죠. 마치 우리가 문방구 앞에서 백 원 넣고 게임하던 것과 같이 말이죠. 고고 스페이스 몽키는 전형적인 우주 배경의 횡스크롤 비디오 게임입니다. 너무나도 익숙한 슈팅 게임이죠. 패러디작이라 하면 우리가 오락실에 가보면 널렸으니 뭐 패스합시다. 처음에 시작할 때 이렇게 키를 누를 때마다 한 발씩밖에 발사가 안 돼서 불편한데 갈수록 빨리 쏘는 아이템이나 파워업 몇 개 먹고 마지막에 과녁 아이템을 먹게 되면 연타가 아닌 그냥 키만 눌러도 총알이 쏴져서 총알 피하기 게임으로 장르가 바뀌어버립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옛날엔 점수 올리는 것이 목표였기에 시간이 지나도 새로운 적이나 아이템이 전혀 등장하지 않아 지루하지만 그래도 뭐 게임하는 게임인데 이 정도면 잘 구현한 거죠. Let's Get Ready to Bumble은 여러분들이 날아다니는 벌이 돼서 가시덩굴을 피해 나뭇잎에 있는 꽃을 먹고 똥 모양의 점수를 올리는 게임입니다. 지티에이 내에 이런 비지엠이 있는지 의문이 들 정도로 게임 내에 동화적인 비지엠이 들리는데 뭔가 괴리감이 느껴질 정도로 이상했습니다. 이렇게 쓰리디 세계관에도 당시 게임에 맞춰 게임기들이 존재했습니다. 이때에도 게임 속에 게임이 있었다는 게 놀라운데 이로부터 오 년이 지난 후에 나온 지티에이 포에도 게임기가 있습니다. 에이치디 세계관의 시작이자 명작으로 취급되는 지티에이 포에서 할 수 있는 게임기는 한 가지였습니다. 지티에이 포, 티엘에이디, 티비오지티에서 모두 즐길 수 있으며 옷가게나 카페, 스트립클럽이나 술집 곳곳에 가면 쓰리디 테트리스를 모티브로 한 큐유비 쓰리디를 할 수 있습니다. 조각을 돌려 같은 색 네 개를 맞추면 없어지는 단순한 퍼즐 게임으로 에스에이와는 장르가 다르지만 더 신경 쓴 모습이 보입니다. 게임기는 본편과 티비오지티에선 직접 찾아가야 하지만 티엘에이디의 경우 폭주족 클럽하우스 이 층에도 있죠. 그리고 아케이드의 모습도 볼 수 있는데 뭔가 익숙하지 않나요? 바로 라메사에 있는 비디오 겟덤과 이름이 똑같죠. 그리고 컷신에도 종종 등장하는데 특히 티비오지티의 유서퍼의 펜트하우스에는 큐유비 쓰리디 외에 다른 게임이 있는 것도 볼 수 있죠. 큐유비 쓰리디 옆에를 보면 바이스시티 때 있던 게임 로고와 일치한 걸 확인할 수 있으며 그 옆에는 지금 아케이드에 있는 이 게임과 흡사한 걸 볼 수 있죠. 아무래도 석유 재벌의 아들이다 보니 남들이 가지지 못한 최신 게임을 이미 가지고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 여전히 이 게임 회사는 포에서도 플레이할 수 없는 미지의 게임 회사로 남는가 싶더니만 이는 지금까지도 회자되는 지티에이 파이브에도 나오게 됩니다. 믿기지는 않겠지만 지티에이 파이브 스토리를 하신 분들이라면 포에서 설명한 이 게임기를 무조건 봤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바로 라이프 인베이더 사장 뚝배기를 날려버리는 친구 요청 임무인데요. 회사 내에 들어가면 직원들이 이 게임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뿐만 아니라 델페로 해변 놀이동산에도 게임기들이 있으며 큐유비 쓰리디 말고도 디제너트론이 만든 페너트레이트도 있습니다. 여전히 플레이는 할 수 없지만 같은 세계관인지 같은 게임 회사가 등장하죠. 그렇게 에이치디 세계관 산안드레아스에서도 게임 속의 게임기는 무산되는 줄 알았는데 아케이드가 출시되면서 대량의 게임기가 출시됩니다. 라고 말하기 전에 여러분들 아케이드가 나오기 전에도 이미 온라인에 게임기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말도 안 되는 소리!
그곳은 바로 페습의 할아버지이자 일 인 돈벌이의 황제였던 반반과 스페의 장소, 오피스입니다. 분명 반반이나 스페할 때 오피스에서 게임기를 본 적이 없을 텐데 도대체 어디 있을까요? 바로 이 티비에 있습니다. 네, 티비를 그저 보는 용도로만 생각하셨다면 큰 오산입니다. 티비에 앉게 되면 선을 넘지 말라는 게임을 할 수 있는데 혼자가 아닌 여러 사람이랑 같이 앉아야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바이스시티 때부터 있었던 미지의 게임 회사 로고가 등장하게 됩니다. 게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뱀 키우기를 모티브로 한 고전적인 게임이며 그래픽은 검은 바탕에 점들이 움직이는 아타리 게임과 비슷하죠. 즉 디제너트론은 이 게임계 역사에 빠지지 않는 아타리 게임 회사를 모티브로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칠월 카지노와 펜트하우스가 열리게 됩니다. 여기서 두 가지 게임이 신규 출시되는데 바로 침입과 설득 투와 길거리 범죄 갱들의 전쟁입니다. 침입과 설득 투는 바로 이 알씨탱크의 이름을 따서 만든 게임으로 미니탱크가 되어 총을 쏘는 횡스크롤 슈팅 게임인데 딱 봐도 무엇을 패러디했는지 보이죠. 게임의 스토리 라인에는 락스타의 모두까기 성향이 드러나는데 다소 민감한 내용도 있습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미국이 우주 최강 국가가 되어 석유를 소유한 국가들을 탱크 하나 가지고 정복하는 내용인데 러시아를 보고 commie butt, 번역은 캐나다를 보고 메이플 시럽쟁이라고 하질 않나. 그리고 중공군의 모습을 총든 판다로 풍자했죠. 여기까지 했으면 괜찮은데 중국 편에서 극동지역이라 해놓고 정작 지도에는 한반도도 포함되어 있는 선 넘는 모습도 있죠. 선을 넘지 말라 해놓고 선을 시게 넘어버렸죠. 그렇게 세계를 정복한 미국은 달에 오일이 발견됐다며 결국 달까지 가서 싸우게 되죠. 이 게임에는 특이한 Easter egg가 있는데 바로 치트 코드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잠깐 이야기 좀 새겠습니다. 비디오 게임하면 일본 게임 업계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그 중에서도 메탈기어 시리즈로 유명한 코나미 회사의 게임들에는 특정 command를 입력하면 새로운 효과가 나타나는 특별한 암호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이걸 코나미 코드라 불렀고 이는 패미콤용 그라디우스라는 게임에서 처음 적용했지만 널리 알려지게 된 계기는 엔이에스용 콘트라였습니다. 해외에서 콘트라는 나름 난이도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command를 입력하면 목숨을 삼십 개나 줘서 사람들은 너도나도 command를 입력해서 게임을 했고 게임 내 필수 치트 코드로 자리 잡게 됩니다. 이후 이 코드는 다른 코나미 게임에도 효과를 보이면서 코나미 코드로 알려지고 코나미가 아닌 다른 비디오 게임에도 적용이 되거나 command가 변형이 되면서 비디오 게임계의 마법 같은 command로 굳혀지게 됩니다. 락스타가 이를 인지한 건지 침입과 설득투의 설명화면에서 코나미 코드를 입력하면 목숨이 구십구 개가 되는 Easter egg가 존재합니다. 콘솔이 강세인 해외에서 구십 년대 두 비디오 게임 회사의 비트 전쟁 속에서 자란 유저들에게는 코나미 코드가 반갑게 다가오겠죠. 길거리 범죄 갱들의 전쟁은 위에서 본 시점으로 길거리를 다니며 총을 먹고 사람들을 죽이며 땅 따먹기를 하는 게임입니다. 지티에이의 첫 번째 작품인 지티에이와 흡사하며 그래서인지 비지엠 또한 지티에이 테마곡을 팔 비트로 넣었습니다. 최대 네 명이서 할 수 있으며 혼자여도 컴퓨터를 추가해서 할 수 있는 재미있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십이월 아케이드가 출시되면서 게임기들이 대량 추가됩니다. 출시 당시에는 무려 열두 개의 게임기가 추가되었고 이천이십 여름 업데이트를 통해 두 개가 추가로 나오면서 총 열네 개의 게임이 출시됩니다. 모두 합해서 무려 사백칠십칠만 달러나 되는 어마어마한 가격인데다가 수익도 별로여서 사람들은 거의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중에는 실존하는 게임을 패러디해 추억이 담긴 고전 게임이거나 전작에 나온 게임을 계승하기도 했습니다. 바이스시티 때부터 미지의 회사였던 디제너트론은 아타리를 모티브로 한 것답게 게임들도 너무 옛날스러운데 포스터만 보면 뭔가 엄청난 것이 기대가 되는데 한번 볼까요? 몽키 파라다이스. 어... 뭐가 원숭이지? 믿기진 않겠지만 저 빨간 점이 원숭이입니다. 원숭이 엉덩이는 개를 반영한 건지 이 메트로놈처럼 빨리 움직이는 빨간 점을 원숭이라 생각하고 박자에 맞춰 스페이스바를 눌러 나무라 생각되는 다음 초록점으로 갈 수 있게 해주면 됩니다. 포스터가 사기친 거 아니냐고요? 당시의 게임들이 이랬습니다. 네모난 픽셀로 나타낼 수밖에 없던 아타리 게임들은 게임팩에 그려진 게임과는 전혀 달랐으며 실망하는 경우가 허다했죠. 아타리의 템페스트를 모티브로 한 이 게임은 초록점이 돼서 가운데에서 나오는 점들을 쏴 죽여 네모난 범위에 못 오게 하는 걸로 에스에이의 이 게임이랑 흡사하죠. 그림은 뭔가 우주전쟁이 일어나는 삐까번쩍한 게임일 것 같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게임도 빨간 점이 되어 흰 점을 피해서 초록점을 먹는 걸로, 참고로 바이스시티에 있던 게임 화면과 똑같고 소리도 똑같습니다.
Don't piss me off, man. Keep moving.
제목인 Defense of Faith와는 전혀 무관한 게임. 어? 잠만. 이거 엡실론 아니야?
Yeah!
다음은 레이싱 게임입니다. 레이스 체이스는 하나는 오토바이, 하나는 스포츠카, 하나는 트레버 아니 트럭을 몰고 지티에이 세계관에 있는 도시들을 배경으로 달리는 레이싱 게임입니다. 모두 도트 그래픽으로 만들었으며 팔 비트 버전의 지티에이 파이브 테마곡도 들을 수 있습니다. 전작을 계승한 대표적인 작품은 바로 스페이스 몽키 쓰리 썩은 바나나입니다. 전작에는 끝없이 오는 적들을 죽였다면 이번에는 스테이지별로 보스가 있으며 다양한 파워업이나 아이템이 있어서 진짜 오락실에서 슈팅 게임을 하는 느낌이었습니다. 같은 세계관인 포에 있었던 큐유비 쓰리디도 개선하여 여름 업데이트 때 출시되었고, 레데리 투를 모티브로 만든 서부 총잡이 게임 배드랜드 리벤지 투도 오락실에 있는 총게임기를 연상케 했습니다. 그리고 횡방향 액션 게임인 마법사의 파멸도 사악한 마법사에게 납치된 공주를 구하는 전형적인 스토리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근육질 남자가 변신을 하고 또 변신을 해서 조그만한 칼을 가지고 일 탄 보스의 칼만한 X를 때리고 치즈볼 슬라임을 피하면서 결국 성까지 가서 마법사를 죽이고 형제를 구하는 게이물이었죠. 거기에 한술 더 떠서 다 깨면 구출한 형제로도 플레이를 할 수 있어요. 이 캐릭은 변신을 할 수 없어 하드 모드라 생각하시면 되는데 도대체 무슨 약을 했길래 이런 걸 만들어냈을까요? 이것 말고도 지티에이 식스 나올 확률보다 더 안 뽑히는 씹덕 인형 뽑기나 레스터의 문을 따라 만든 마담 나자르 운세도 있고 서로의 호감도를 볼 수 있는 러브 프로페서, 그리고 도끼 내려찍기가 있습니다. 이 마담 나자르는 레데리 온라인에 나오는 인물로 운세를 말하는 것 같지만 지티에이와 레데리 시리즈에 있는 특정 사건을 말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라고 말하는데 바로 레스터와 조지나를 의미하는 거죠.
Once we get the rest of the cabinets set up, you know, I have kill screened a shit ton of these babies, and by the time I'm done, I will do them all.
지티에이를 조롱하는 건지 본 게임보다 버그가 적은 아케이드 게임들은 꽤 즐길만 했습니다. 사실 이외에도 게임 회사는 존재하지만 게임이 출시가 안 된 것도 있고 파이브의 놀이동산에 버려진 게임기 중 에어하키가 왜 안 나왔는지 의문입니다. 이거 레알 개꿀잼이거든요. 이거 아마 출시했으면 습격보다 재밌게 했을 겁니다. 이렇게 비트밈에 관련해서 아케이드 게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아케이드 게임을 해보면서 저는 마치 비디오 게임의 발전사를 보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물론 제가 비트 전쟁 속에 살진 않았지만 제가 가지고 있던 게임기를 다시 꺼내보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추억에 젖은 사람들도 있을 거고 이게 뭔 소린지 도통 모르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잼민이 어서오고 지티에이에서 습격만 해가지고 가진 걸 다 가져서 할 게 없다 하는 유저분들, 이번 기회에 게임기들을 구매해서 아케이드를 꾸며보는 건 어떤가요? 게임마다 있는 업적도 달성해보고 특별한 티도 얻고 소소한 수익도 얻고.
Prepared to die.
추억 속의 오락실 모습을 느끼고 싶다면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게임 속의 게임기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상 JangSang이었습니다.